안녕하십니까. 저는 토탈드론 아카데미 대표를 맡고 있는 최영석입니다. 여기는 한밤마을 활성화센터에서 드론 또는 꽃차, 도자기 같은 체험 활동을 전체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없는 산업용 드론이라든지 촬영용 드론을 이용해서 애들에게 쉽고 재밌게 활용할 수 있도록 드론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드론이 사 차 산업의 혁명이라면서 여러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드론이 활용되는 분야별로 학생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그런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이것은 예, 드론 축구를 하는 것입니다. 어, 현재 이게 국내에서 개발되었고요. 우리나라가 종주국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일본, 대만 이렇게도 이제 시행하고 있고요. 이걸 드론을 안전하게 만들어서 축구 공처럼 만들어서 공중에서 골대를 만들어서 이렇게 엮는 게임입니다. 원래는 코로나로 인해서 대회가 없었지만은 매년 상당히 많은 대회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드론 자체는 비행체에 불과하지만 거기에 여러 가지 임무 장비를 달음으로써 전 분야에 대해서 드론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실종자 찾기라든지 화재 진압을 한다든지 앞으로 우리 사회에 드론으로 인해서 변화되는 것들이 상당히 많을 것으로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도 우연한 기회에 여기 왔지만 대구 가까이에 이렇게 경치가 좋고 물이 좋고 정말 볼거리가 많습니다. 하늘 정원, 한밤마을 그 돌담길, 제일석굴암, 팔공산의 줄기에서 내어준 마을이 너무나 이쁘고 아름답습니다. 관광을 이루면서 가족 단위로 오면 여러 가지 체험 활동을 같이 할 수 있습니다. 기회 되시면 가족 단위로, 요즘 코로나니까 뭐 멀리 가지도 못한데 가까운 곳에 이런 좋은 곳이 있으니까 많이 좀 와줬으면 고맙겠습니다.
어, 저는 여기 한밤마을의 활성화센터에 공방을 운영하는 꽃차 마이스터 구차이라고 하고요. 여기는 꽃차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다식이라든지 이런 걸 다 만들고 있고요. 기본 우리가 뭐 꽃차 하면 목련, 매화, 맨드라미, 국화, 어, 이제 또 산에서 이렇게 채취하는 것들도 있어요. 생강꽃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산에서 채취를 하고, 뭐 맥문동, 헨지 이런 것들은 다 직접 농사를 지어서 직접 만들고 있어요. 좀 현대사에서는 커피를 많이 마시는데, 커피는 이제 카페인이 일단 좀 들어있고 꽃차에는 카페인이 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 꽃차를 마시다 보면 우리는 시간도 필요하고요. 그 우리는 시간에 어, 그 소통의 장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꽃차의 좋은 점은. 또 꽃차의 장점은 컬러가 정말로 예쁩니다. 다양한 컬러들이 나오고요. 너무 예, 재밌는 색상들이 많이 나오고 많이 드시면 제가 볼 때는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체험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이제 꽃차 만드는 과정이 있고요. 거기에 또 자격증 과정도 제가 하고 있거든요. 어, 꽃차를 이제 자격증을 따서 직접 또 어, 본인도 이제 가르칠 수 있고 하는 과정을 가르치고 있고요. 또 켈리도 가르치고 있는데 켈리도 일일 체험도 가능하고 또 이렇게 수업도 가능합니다. 켈리.
아, 편안하게 관광객으로 오시면 한번 찾아주시면 꽃차를 경험을 한번 해보시고 누구나 경험하실 수 있도록 장은 열려 있거든요. 아, 누구나 찾아오시면 제가 차를 한 잔 대접하고 꽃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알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기 때문에 누구나 편안하게 찾아오셨으면 좋겠어요. 예.
저는 한밤마을 권역에서 도자기 수업을 가르치고 있는 김양란입니다. 일반적인 도자기 체험인데요. 컵이라든지 공기라든지 뭐 이제 머그컵이라든지 아니면 국그릇, 밥그릇, 일반 생활 도자기류를 체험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만들고 싶은 조형물 같은 것도 만드실 수 있고요. 이제 다른 이제 공방하고 비슷하지만은 여기는 주위 환경이 굉장히 청정지역입니다. 그리고 여기 삼존 석굴이 있어가지고 관광객이 많이 오셔요. 오시는 분이 잠깐 이제 힐링할 수 있고 흙을 만지면서 기분도 편안해지시고 마음의 안정을 찾으실 수 있는 곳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곳이에요. 흙은 어떤 것이든지 만들 수 있으면서 흙을 만지면은요, 사람 마음이 참 편안해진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도자기를 선택해가지고 뭐 취미로 가지시는 분도 계시고요. 또 굽어가지고 나오잖아요. 소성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그 전혀 다른 느낌으로 자기가 생사, 상상하지도 못했던 어떤 분위기가 연출되어 나올 때도 있거든요. 그러면 참 재미있고 또 기대감도 <laughs> 있고 그런 군위군에 찾아오시는 분들은 앞에 가시면 저기 한밤마을 그 고택으로부터 해가지고 여기에는 유적지가 참 많아요. 그리고 이 좋은 시설에 이제 또 도자기라든지 꽃차라든지 드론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꼭 한번 가족 단위로 오셔가지고 체험해 보시고요. 또 우리 군위군에서 다른 지역보다는 맛볼 수 없는 그 편안함을 맛보시고 가시기를 바랍니다.